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참으로 충만하게 누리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어떤 사람은 겨우 맛만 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예를 들자면 이렇게 비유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무더운 날씨인데 앞에 시원한 계곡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발만 조금 담그고는 아, 시원하네 라고 하면서 거기서 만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물에 완전히 들어가 가지고 온몸을 물에 담그고 어이구 시원하네 하면서 그냥 계곡의 그 시원함을 만끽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발목만 담그고 그 계곡의 시원함을 겨우 맛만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온몸을 담그고 그 계곡의 시원함을 충만하게 누리는 그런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이와 비슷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누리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하고 겨우 맛만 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 것이죠. 겨우 맛만 보면서도 아, 이것이 뭐 신앙생활의 전부인가 보구나, 뭐 신앙생활 별것 없네 라고 하면서 그냥 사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이 땅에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다 똑같이 그냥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데 있어서 천지 차이가 나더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고 바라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왕의 신앙생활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발만 조금 담그고 아이고 시원하다 만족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왕의 신앙생활하는 것, 온몸을 그냥 은혜의 강물에다가 푹 담그고 충만한 은혜와 복을 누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영적 전투에서 승리해야 그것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여호수아 이후에 다시 시작된 정복 전쟁에 대해서 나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아멘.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다시 가나안 족속들과의 전쟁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대목이 여호수아서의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약간의 의문을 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의문인가 하면 여호수아 때 이미 정복전쟁을 다 하고 땅까지 분배받았는데 왜 다시 가나안 족속들과의 전쟁이 나오는가 하는 그런 의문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보면 여호수아 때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호수아 때 이미 전쟁이 끝났나 보구나, 완전히 정복했나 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닙니다. 여호수아 때의 정복은 완전한 정복이 아니라 큰 세력, 큰 성읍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정복 전쟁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비유하자면 서울, 인천, 대전, 대구, 광주, 부산 등과 같이 큰 도시들을 중심으로 하는 정복 전쟁이었다라는 것이죠. 대구나 포항, 경주 같은 그런 큰 도시들은 그때에 정복했지만은 그 외에 경상북도에 소속된 도시들, 군 이런 것들은 정복하지 않은 상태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다시 정복전쟁이 나오는 것이죠. 각 지파별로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을 완전히 쳐서 정복하는 그런 전쟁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때의 큰 세력, 큰 성읍들을 중심으로 그들을 한번 크게 꺾어 놓았었고, 이제 각 지파별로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에 들어가 가지고 작은 세력들을 소탕하고 그 땅을 완전 점령하는 그런 각 지파별 전쟁이 이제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각 지파별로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을 점령하는 전쟁이 나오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어떤 지파는 그 전쟁에 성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의 좋은 것들을 풍성하게 누리는 반면에 어떤 지파들은 그 전쟁에 실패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의 좋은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지파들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어떤 지파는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의 좋은 것들을 풍성하게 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유다 지파를 보니까 엄청나게 승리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21절을 보면 유다 지파의 정복 전쟁이 나오는데, 유다 지파가 꽤나 성공적으로 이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9절을 보니까 골짜기 주민들에게 철병거가 있어서 그들은 쫓아내지 못하였다라는 기록이 나오기는 하지만은 그 외에는 거의 대부분을 완전히 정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치로 환산하자면 한 100% 정도는 아니지만은 90% 정도 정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의 좋은 것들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다른 지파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정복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들이 실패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보면 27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아멘. 쫓아내지 못한 주민들이 너무도 많았고 그래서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므낫세 지파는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을 정복하는 일에 실패하였더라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다른 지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29절에서 36절을 보면 에브라임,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단 지파의 정복 전쟁이 나오는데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을 정복하는데 실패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의 좋은 것들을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중에서 단 지파는 단연 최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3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주어가 누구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주어가 아모리 족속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지파들은 어떠하였습니까? 주어가 그래도 이스라엘의 지파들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에브라임 지파가 어떤 민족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납달리가 뭐 이렇게 하였었고 주어가 이스라엘 지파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단 지파는 어떻습니까? 주어가 아모리 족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지파를 산지로 몰아놓고 내려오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 지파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정복의 사명을 철저하게 감당하지 못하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거의 누리지 못하였더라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지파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약속된 복을 누린 것이 아닙니다. 싸워서 승리한 지파는 그것을 풍성하게 누리게 되었지만은 그 싸움에서 패배한 지파는 그것을 누리지 못하였더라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땅에 좋은 것들을 누리도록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은 모든 지파들이 그것을 똑같이 누린 것이 아니라 전투에서 승리한 지파만이 그것을 충만하게 풍성하게 누렸더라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사모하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싸우고 승리한 지파가 그것을 얻고 누리게 되었더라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가 있느냐? 영적 전투에서 승리한 사람이 그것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거저 그냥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사모하면서 그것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씨름하고 싸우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하나님께서 아 하면서 떠먹어라 하면서 은혜와 복을 주시느냐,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영적 전투의 삶을 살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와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적 전투의 삶을 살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신다라는 것을 바로 알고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힘쓰는 삶을 우리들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한번 띄워주십시오. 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쓰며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하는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야 한다. 아멘. 복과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힘쓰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하는 그런 영적 전투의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지파들이 정복 전쟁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싸움은 혈과 육으로 하는 전투가 아니라 사실은 영적 전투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싸우는 영적 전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싸울 때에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죠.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싸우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땅에 좋은 것들을 누리도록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그러니 우리들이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싸우자. 여러분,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싸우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여 주시느냐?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약속된 복과 은혜를 누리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싸운 지파도 있었지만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한 지파들도 참으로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 이루기 위해서 싸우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들은 이 일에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된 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씨름하고 싸우는 삶을 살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들은 그 일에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은 그들이 그것을 붙잡고 싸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누리지 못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 이것을 통하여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약속된 복과 은혜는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힘쓰고 기도하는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힘쓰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복과 은혜를 얻기 위하여서 치열하게 싸우는 그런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런 복과 은혜들이 참으로 성경에 수두룩 빽빽하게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십계명을 보면 그런 약속의 말씀이 나오는데 출애굽기 20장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잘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대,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떻습니까? 내 자식들하고 내 손주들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만 해도 참 감지덕지한 일이겠다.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의 상상력으로는 한 3대, 한 4대 정도만 은혜를 베풀어 주셔도, 한 5대 정도만 은혜를 베풀어 주셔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 째째한 분이 아니십니다. 몇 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의 인간의 관점에서는 영원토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힘쓰고 또 그 말씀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다. 그러니 우리들이 이런 삶을 살자. 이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들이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하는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우리들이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성경을 보면 이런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구하면 받게 될 것이고 찾으면 찾게 될 것이고 두드리면 열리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이 나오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기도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내게 기도하면 응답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말씀 붙잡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 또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힘쓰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 틀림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냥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의 말씀을 바로 알고 그것을 믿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믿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힘쓰는 삶을 우리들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약속된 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죄와 싸우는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죄와 싸우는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야 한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각 지파별로 가나안 족속들을 정복하는 전쟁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전쟁은 단순히 땅을 차지하기 위한 그런 전쟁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어떤 전쟁이냐? 죄와 싸우는 전쟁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여서 죄의 유혹을 차단하는 그런 전쟁이 바로 이스라엘 지파들이 행하는 전쟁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셨는가 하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민족들을 다 진멸하라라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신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셨느냐? 첫 번째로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민족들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신 악한 일들을 너무도 많이 저질렀습니다. 레위기 18장에서 20장을 보면 그들이 행한 악한 일들에 대해서 나오는데, 그들이 참으로 음란한 일들을 많이 저질렀으며 또 온갖 우상숭배를 행하였으며 점을 치고 무당을 또 만나고 접신을 하고 그런 무속신앙에 깊숙이 사로잡혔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은 굉장히 미워하시는데 그런 미워하시는 일들을 그들이 골라서 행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다 죽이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죄에 대한 심판으로 그들을 죽이라고 명하신 것이죠. 여러분, 두 번째로 그들을 진멸하라고 하신 이유는 죄의 유혹을 차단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민족을 그대로 남겨둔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겠습니까? 가나안 민족들이 행한 악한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보고 배우고 따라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가나안 민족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행하는 악한 죄들을 따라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 틀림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진멸하라라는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을 죄의 유혹을 제거하고 그들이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만들기 위해서 그들을 진멸하라라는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전쟁은 그냥 땅을 차지하는 전쟁이 아닌 것입니다. 죄와 싸우는 영적 전투인 것이죠. 세상의 유혹과 싸우고 죄의 유혹이 될 만한 것들을 제거하는 영적 싸움, 영적 전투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그들을 진멸하는 전쟁을 잘 수행했어야 합니다. 그들을 진멸하여서 죄의 유혹을 받을 만한 그런 죄의 싹들을 완전히 제거해버리는 그런 일들을 그들이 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하였느냐? 이 영적 전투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였습니다. 왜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였느냐? 그들을 남겨두어서 노역을 시키고자 하는 욕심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강성하였지만 그들을 다 쫓아내지 아니하고 노역을 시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7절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 처음에는 힘이 없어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강성한 후에도 그들이 어떻게 하였느냐? 그들을 쫓아낼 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다 진멸하지 않고 노역을 시켰다라는 것이죠. 그들을 진멸할 힘이 있었지만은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고자 하는 그런 욕심 때문에 그들을 의도적으로 살렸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의 지파들은 그들을 진멸할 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부려먹고자 하는 그 욕심 때문에 그들을 의도적으로 살려주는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들 중에는 정말 힘이 없어서, 아니 믿음이 없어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그런 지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들 중에는 욕심 때문에 일부러 죄악의 유혹을 제거하지 않은 그런 지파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기들 욕심 때문에 의도적으로 죄악의 삯을 제거하지 않는 그런 일을 그들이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의 유혹을 제거하는 영적 전투에서 실패하였는데, 여러분, 그래서 그 결과로 나중에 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을 본받게 되었고 악한 일들을 행하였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을 그들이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고 맨날 징계를 당하고 맨날 고난을 당하고 맨날 심판을 당하는 그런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고 죄로 인하여서 죄의 삯을 제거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결국 죄로 인하여서 결국 계속해서 징계받고 심판받고 매를 맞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죄와 싸우고 죄의 유혹을 제거하는 그 영적 전투에서 그들이 실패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그들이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고 고난을 당하였더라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싸우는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매를 맞고 고난을 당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기쁨, 신앙생활의 은혜 이런 것들은 누리지 못하고 맨날 죄로 인해서 징계받고 고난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죄와 싸우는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힘쓰고 죄의 유혹을 물리치는 영적 전투의 삶을 우리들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들이 죄와 싸우는 영적 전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들이 주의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아무리 작은 죄라고 할지라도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무리 작은 죄라고 할지라도 절대 타협하지 말라. 이것은 작은 죄니까 이 정도는 지어도 되겠지. 이 정도는 별거 아니니까 조금 선을 넘어도 되겠지. 여러분, 이렇게 작은 죄라고 생각하면서 적당히 타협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 죄가 처음에는 작은 죄였지만은 그 죄가 점점 커져서 나중에는 우리 안에 철옹성을 이루게 되고 제거하기가 너무도 어렵게 되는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24절에서 26절을 보면 바로 그런 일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24절에서 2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요셉 가문이 땅을 정복하러 갔는데 마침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성의 입구를 가르쳐주면 너를 살려주겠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자기들에게 협조를 하면 당신과 당신의 가족들을 살려주겠다라는 그런 제안을 한 것이죠. 여러분, 요셉 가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을까요? 저 몇 사람 정도는 살려줘도 괜찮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런 일을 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지만은 이 몇 사람 정도는 살려도 괜찮지 않겠나? 이 몇 사람 정도는 타협해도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일을 행한 것이죠. 여러분들 26절을 보면 그 결과가 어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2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몇 사람 정도는 살려도 되지 않겠나라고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들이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여서 이 사사기가 기록되던 시기까지 한 300년이나 400년 정도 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시기까지 제거되지 않고 그들 가운데 건재하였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사람 좀 살려주는 건 무슨 문제가 되겠나라고 생각하면서 타협한 결과 그것이 나중에는 요새를 건설하게 되었고 제거하기가 힘든 그런 큰 문제가 되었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죄라고 해서 타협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는 괜찮지 않겠나, 이 정도는 세상과 적당히 타협해도 되지 않겠나라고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렇게 시작했던 작은 죄악이 나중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 죄악이 점점 커져서 나중에는 우리 안에서 견고한 요새를 이루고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압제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그런 존재가 되어 있는 것을 나중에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하면서 가볍게 시작했던 죄악이 나중에는 쉽게 제거하지 못하고 우리를 심히 괴롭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죄악으로 커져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작은 죄라고 해서 가볍게 여기는 일을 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라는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대로 조그만 죄라고 해서 가볍게 여기지 말고 어떤 모양이라도 그것을 버리고 그것을 멀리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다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힘쓰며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죄와 싸우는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것을 기억하시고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힘쓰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